Light and Delight 5월 14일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주님 말씀을 의지하고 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주님의 권세와 영광을 바라봅니다. 오늘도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소서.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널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사무엘상 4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의 말이 온 이스라엘에 전파되니라. 이스라엘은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우려고 에벤에셀 곁에 진치고 블레셋 사람들은 아벡에 진쳤더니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대하여 전열을 벌이니라. 그 둘이 싸우다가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패하여 그들에게 전쟁에서 죽임을 당한 군사가 4,000명 가량이라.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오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게 하여 그것으로 우리를 우리 원수들의 손에서 구원하게 하자 하니, 이에 백성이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거기서 가져왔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언약궤와 함께 거기에 있었더라. 여호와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에 온 이스라엘이 큰 소리로 외치매 땅이 울린지라. 블레셋 사람이 그 외치는 소리를 듣고 이르되 히브리 진영에서 큰 소리로 외침은 어찌 됨이냐 하다가 여호와의 궤가 진영에 들어온 줄을 깨달은지라. 블레셋 사람이 두려워하여 이르되 신이 진영에 이르렀도다 하고 또 이르되 우리에게 화로다. 전에는 이런 일이 없었도다. 우리에게 화로다. 누가 우리를 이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 하고 블레셋 사람들이 쳤더니 이스라엘이 패하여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고 살육이 심히 커서 이스라엘 보병에 엎드러진 자가 3만 명이었으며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임을 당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과 블레셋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이스라엘이 진을 치고 있었던 에벤에셀이라는 곳은 사무엘상 7장에 나오는 에벤에셀과는 다른 장소로 보입니다. 여기 나오는 에벤에셀은 아벡 가까이에 위치했던 곳이다 라고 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블레셋에게 크게 패합니다. 전쟁에서 크게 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패배의 원인을 분석합니다. 그 패배의 원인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그들과 함께 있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언약궤를 가져오기로 합니다. 실로의 사람을 보내어서 그룹 사이에 앉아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져온다는 것이죠. 4절 여호와의 언약궤를 설명하면서 그룹 사이에 계신 만군의 여호와의 언약궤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언약궤가 그들이 사용할 수 있는 도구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그들이 원하는 목적대로 사용하려고 했던 것이지요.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와 함께 실로에서 왔습니다. 그들에게 내릴 심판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보여주고 있는 장면이지요. 이스라엘 백성은 주님의 언약궤가 진영에 들어올 때 승리할 것을 기대하고 큰 소리로 외칩니다. 그 외침이 블레셋 사람들이 두려워할 정도의 함성이었던 것이죠. 블레셋 사람들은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와 광야에서 지켜주시고 인도하셨고 이기게 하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물론 그들이 하나님을 정확하게 알고서 기억하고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그렇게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소식을 기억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단지 언약궤를 이용하려고 했을 뿐입니다. 자기들이 믿는 하나님을 자신들의 승리를 위해 이용하려고 했던 것이죠. 결국 블레셋 사람들은 용감하게 싸웠고 이스라엘에게 더 큰 패배를 안깁니다. 참 여기 재미있는 일이 나타난 거죠. 하나님께서 임하셨는데 라고 생각하는 블레셋 사람들이 용감히 힘을 다해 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겼다라는 겁니다. 여호와의 언약궤를 믿고 그것이 자기들에게 승리를 가져올 것이라고 확신했던 이스라엘은 더 큰 패배를 당했고 홉니와 비느하스는 죽었고 주님의 언약궤는 블레셋에게 빼앗겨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를 믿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며 사는 것을 단지 미신적인 행위로 만드는 것을 많이 보게 되는 시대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혹시 그런 것은 아닐까 한번 되짚어 보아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21세기를 살면서 주술의 힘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권력을 행사하는 것도 한탄스러운 일인데, 예수를 믿고 따른다는 교회와 교인들이 하나님의 말씀, 임재, 영광을 자신들의 목적 성취를 위해 이용하는 것, 그것은 결국 하나님을 우상으로 만드는 것이나 다를 바가 없고 교회를 단지 무당집으로 여기고 그렇게 이용하려고 하는 것밖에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았다. 예수님께 기도하면 내가 모든 것을 성취할 수 있다. 등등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것의 기본 진리를 얼마나 많이 왜곡시켰고 더럽혔고 추하게 만들어 버렸습니까? 하나님을 내가 이용할 수 있는 도구로 생각하고 필요에 따라 이용하려고만 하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은 전혀 없어서 결국 성경도 멀리하고 성경을 읽고 묵상하고 하는 것도 내가 필요할 때에만 성경을 펼쳐보고 그 펼친 곳에서 내가 원하는 말씀들을 찾아내려고 하는 그러한 시도만 하고 있고 그것을 결국 내 믿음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우리 믿음을 안타까운 지경에 이르게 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우리들에게 이용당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뜻대로 쓰임받아야 하는 존재이지 하나님이 우리 뜻을 이루기 위해 우리에게 이용당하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하고 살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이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온전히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시는 이 모든 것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베푸심을 기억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내가 쓰임받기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 영광과 권세에 내가 복종하며 주님을 경외하는 삶 살게 하옵소서. 그 마음을 품고 주님 앞으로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면서 믿음을 자기 성취의 수단으로 사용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경외하며 살게 하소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합시다. 이 땅의 전쟁과 분열이 그치기를 위해 평화와 화합의 세상이 오게 되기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시다. 몸과 마음이 아픈 이들을 위해서 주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고 주님이 그들의 위로와 소망이 되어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하이브리드3.0 교회를 위해 함께 우리가 드리는 모든 예배를 위해 또 온전한 교회로 세워짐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